됐어? 안에들어요 사진 찍은 사진이라고? 이 사람들이, 이 사람들이 말, 말을 그렇게 심하게 하네. 화, 화가 막 잔뜩 났어. 화가 잔뜩 났다고요? 콧구멍이 너무 작다고요? 눈이 이만한데 콧구멍이 이만해야 됩니까? 눈이 어, 고자 어. 이만한데? 에휴, 눈도 키워. 콧구멍 키우고. 됐어? 요팬더나 이게 뭐야! 연나비님을 보고 침을 흘리는 나. 네모는 똑같으십니다.